사과 톡톡톡 트로피카나.
나 잘하고 있어 지금. 오늘 결제는 스토리, 피드 올리시면 무료입니다.
꼭 올리도록 할게요.
진짜로요? 아, 현금가는 내가 특별히 2만 원 까줄게. 18만 원이야. 계좌이체도 돼.
이거 떨어졌는데 환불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뭔가 그동안의 어떤 변화?
작년에 계약이 끝나고 혼자 그 공백기 때 퀸덤 퍼즐을 하고 있다가 지금의 회사를 만나서 이렇게 네일샵을 차렸습니다.
공백기 동안은 뭐 했어요?
내가 뭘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했죠. 아, 운동은 열심히 했죠. 늘 하는 거니까.
자기 관리가 기본이다.
그럼요. 활동할 때는 진짜 많이 빼거든요, 살을. 그래서 더 많이 달라졌다. 비활동기 때는 또 달라졌다. 그 갭 차이가 진짜 큰 게 거의 8, 9kg 차이가 나요.
그러면은 광고주가 먼저 그렇게 해요라고 한 거예요.
그 에너지가 먼저 나왔어서 그렇게 짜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제안만 있었고 그 다음에 안무는 저랑 쌤이 과일별로 한 거고 <laughs> 이 맛은 이렇게 해볼까? 맛으로 표현했던 것 같아요. 약간 더 재빠르게 하거나 좀 크게 표현하거나 좀 이런 느낌?
아,
진짜 힘들었어요, 그거 찍을 때. 6시간을 안 쉬고 찍었어요. 4착, 6착이었는데 그걸 계속 마시고 바꾸고 춤추고 마시고 바꾸고 춤추고 마시고 바꾸고 춤추고 그걸 안 쉬고 계속하고 마지막에 톡. 아! 하지만 너무 재밌게 촬영을 했다는.
얼마
아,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막 그렇게 많이 받았다는 거는 아니에요. 왜냐면 그게 첫 광고였으니까. 그걸로 인해서 제가 여러 광고를 찍게 된 걸로 만족을 한다.
뭔가 캐릭터가 항상 있었잖아, 주인공.
그건 만들어준 거고.
후회한다? 아니면은 좋다?
그게 있어서 제가 있는 건 맞죠. 아니 근데 이미지 변신을 저는 한 적이 없는데 무대만 보시고 그런 이미지를 갖고 계셨던 거잖아요. 제 취미나 막 제가 막 올리는 사진들 보면 180도 달라진 주이 맨날 바뀌어가지고 거의 360도가 돌아있어요. 맨날 볼 때마다 저도 씁쓸해요.
네일 아트 이게 나가면 사람들이 또 그런 얘기 할 거란 말이지.
차분해져가지고 네일 하는 주이 이렇게 또 되겠지만은 저의 채널을 놀러 오셔서 저에게는 다양한 매력이 있답니다. 360도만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매 해마다 돌아서 180도, 180도, 180도 계속 돌아요. 360도면 제자리인 거잖아요. 네, 제가 이렇게 주주 네일샵 오픈 해가지고 이렇게 채널을 만들었으니까요. 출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여기 메일로 DM 주세요, 저에게.
남자들도 네일 해요?
가능합니다. 발도 가능합니다. 근데 여름에 오시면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샌들 신을 때. 다른 걸로 또 직업을 바꿀 수도 있어가지고 가능한 빨리 오세요. <laughs> 구독자 이름은 좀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 아니면 또 DM.
팬들이 그럼 DM 하면 다 읽어요?
거의 읽는 편이기는 해요.
그거 대답도 해줘요?
영어는 잘 못해요. Hi! Thank you! See you soon!